자, 다음 변곡점의 좌표가 이, 오다. 자, 그럼 변곡점 좌표니까 어쨌든 이게 함수값이잖아요. 그러면 에프 이가 얼마고? 오가 되는 거고. 자, 당연히 요거는 다항함수기 때문에 이계도 함수가 존재하는 함수여서, 자, 이, 오에서 변곡점을 갖는다는 얘기는 에프 투 이가 얼마다? 그치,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요거 집어넣고 이제 식을 씁시다. 팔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이비 빼기 일은 자, 영이 되니까, 자, 이거 어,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이비 어, 그 다음 플러스 칠 되나요? 음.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 요걸 이제 하려면 이제 이계도 함수 찾아야 되니까 한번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한 번 더 미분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겠죠. 자, 여기다 이 집어넣었을 때 영 돼야 돼. 그지? 음, 그럼 어떻게 돼? 어, 십이 마이너스 이 에이가 영 돼야 되니까 어, a는 육이, 육이네요. 자, a 육 대입 바로 합시다. 자, 그럼 마이너스, 아, 여기가 아니네. 음. 음, 자, 마음이 급했어요. 자, 일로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이비 더하기 칠이 영이니까, 자, 이비는, 자, 요거 계산하면 얼마죠? 어, 마이너스 십칠, 넘어가면 십칠 되나요? 자, 그럼 b는 어, 이분의 십칠이 되겠네. 그죠? 음. 어? 계산이 틀렸네. 자, 어, 어디 틀렸지? 음... 아, 아, 자, 여기, 여기 첫 번째 식에서 틀렸네요. 어, 자, 죄송합니다. 이거. 자, 여기 마이 이를 넣었을 때 얼마가 나와야 돼? 값이. 그치, 오가 나와야 되는 거죠. 어, 이거 잘못했어요, 제가. 어? 자, 요 식이 잘못됐네. 음, 음. 자, 요 식이 잘못됐어요. 어, 요, 어, 짝짝 긋고, 요거 다시, 다시. 음. 그럼 마이너스 사에이, 아유, 왜 이래 또. 음, 마이너스 사에이, 그 다음 플러스 이비는, 어, 요게 칠이고 넘어가면, 아, 마이너스 이가 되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자, a가 육이니까, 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어서 b는 어, 십일이 되겠네. 그죠? 어. 자, 여기까지.